반갑습니다. 경제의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장이 마감이 됐죠. 예. 오늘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이다 라는 부분들, 예, 개인하고 외국인은 들어왔지만은 뭐 찔끔 들어왔습니다. 예. 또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이 이천억대 매수가 들어와서 천 포인트 선을 어, 지켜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일단 미국 증시가 오늘 좋았죠. 예, 오늘 좋아서 좀 반등의 여지가 있나 싶었는데, 지금 일단 첫 번째로 규제에 대한 부분들, 마카오 카지노 규제 강화, 아, 방침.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마카오 정부에 대한 부분들 요걸로 다시 한번 또 규제가 나왔다. 아, 일단 중국에 대한 여파인데요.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니케이, 예, 상해, 항생, 텐센트는 또 빠지고, 야, 지금 이런 장세 속에서 중국 주식을 권하는 거는 굉장히 지금 멀리 하시라 라는 부분들, 예, 정말 아닙니다. 여기 지금 규제 폭탄했다가 어, 시진핑 또 연임에 대한 이슈가 엮여 있죠. 예. 게다가 상해 종합지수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예, 지금 시간 기준으로 해서 어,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 거의 지금 고점 다 왔다라고 생각했는데, 예, 역시나 규제의 발목, 규제가 발목을 잡았다. 그래서 일단 중국의 헝다 파산설에 대한 부분들, 홍콩 증시 일 퍼센트대 하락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지금 계속 안내해드린 바와 같이 이 헝다라는 부동산, 어, 중국에서 이 위 규모의, 예, 여기가 왜 위험하냐, 일단은 그 부채가 삼백오십 조 정도, 삼백오십일 조 정도, 예, 이 정도 있는데 전방위적으로 다 뻗쳐 있다라는 거예요. 어, 여기저기 지금 투자금도 들어와서 물려 있고, 그래서 전년도에 비해서 조금 부채 비율이 줄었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지금 파산을 해버리면은 증시가 와장창 깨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 이 불안감, 예, 그래서 홍콩하고, 어, 지금 중국 증시가 굉장히 또 안 좋죠. 예. 그리고 이제 환율도 올라가고 있고, 지금 전반적으로 아시아 증시는 굉장히 어렵다. 아, 지금 미국 중 미국하고는 달라요. 예, 지금 돈을 찍어내는 국가와 돈을 못 찍어내는 국가에 대한 부채 규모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도 있다. 아, 그래서 앞으로도 이 헝다에 대한 부분들, 요 이슈가, 아, 지금 전방위적으로 강타를 하지 않을까. 근데 일단 전문가들의 의견은 일단 알고는 있어요. 알고는 있는데 그러면 이걸 방치하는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아, 그리고 지난번처럼 반도체 회사, 어, 지금 파산하게 냅두고 정부에서 인수하려고 하는 건가. 아, 또 이제 그런 생각도, 어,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어쨌거나 공산 국가니까, 어, 뭐 돈으로, 어, 아니면 이제 제도적으로, 어, 가져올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 국유화에 대한 부분들이 맞물려 있어서 어느 정도 안전장치가 있다라고, 예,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어찌됐거나 지금 중국에 대한 이슈는 굉장히 불안하다라는 대목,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카카오 역시나 지금 <clears throat> 국민청원 들어갔죠. 예, 카카오를 죽이지 말라고, 어, 지금 요런 대목인데, 지금 그래서 오전에 살짝 올라가다가 결국 지금 좀 빠졌습니다. 아, 그런데 일단 상생안에 대한 부분, 모빌리티 택시업계와 상생 강화 의견 격, 적극 수렴, 제휴계약 부속 합의서 내 삼 개월마다 변경 합의 조항 삭제하기로. 예. 그래서 지금 택시업계를 거의 다 잠식을 했죠. 어, 그리고 이제 자회사 K, 케이엠 솔루션 백 퍼센트 지분, 예. 또 이제 월, 월 매출 이십 퍼센트를 지금 가맹 계약. 예. 그래서 이런 대목인데, 이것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 규제에 대한 부분들, 어, 일단은 규제가 들어오면 산업은 못 크죠. 어, 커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해외 시장을 이제 개척해서 가겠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김범수 소장이 카카오를 키우려고, 어, 지금 대표이사를 많이 만들었죠. 경쟁 붙여가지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어렵게 됐다라는 부분. 일단은 첫 번째 매출이 중요할 것이고, 어, 두 번째는 규제에 대한 틀 안에서 어떻게 잘 사업을 영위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그나저나 큰일인 게 지금 부동산 그 못 산 국민들이 카카오하고 네이버를 많이 샀는데 이렇게 와장창 무너져가지고 이거 언제 올립니까? 어, 지금 요 대목인데, 어찌됐거나 카카오가 <clears throat> 지금 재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은 국내에서는 지금 굉장한 어려움이 있으니, 예, 해외에 나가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방안이 나올지, 예, 지금 요 대목이 강, 굉장히 또 큰 관전 포인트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연일 못 가고 있죠. 예, 지금 쉽지 않습니다. 매출이 잘 나와도 쉽지가 않아요. 글로벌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일단은 어느 정도 정리가 돼야 될 것 같고, 예, 지금 새로운 신산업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얼마나 가시권 안에 돈이 들어올지, 그리고 이제 외국인이 들어와야 되는데 또 환율 문제가 있죠. 예, 환율 문제가 있고 헝다에 대한 문제가 있고, 어, 지금 일단 힘든 시기, 예, 일단 좀 이 시절은 좀 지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금년도 굉장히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예, 그래서 요 대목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재밌는 기사, 아, 재밌기도 하지만 의미 있는 기사. 그래서 지금 현대인에게 가장 큰 이슈는, 어, 일단 비만, 예, 그리고 스트레스, 그리고 탈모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바이오니아 쭉 안내드렸는데 너무나도 흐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니아가 앞으로 대히트를 쳐주지 않을까, 아, 하고 있는 산업도 많고, 예, 파이프라인이 탄탄하죠. 예, 그래서 일단 이 내용만 보시면은 비만 치료에 새로운 게임 체인저가 등장했다. 아, 그래서 당뇨병과 살찐 환자를 치료하는, 예, 지금 내분비 내과의사들이 흥분을 하고 있다. 아, 그래서 지금 미 에프디에이에서, 어, 위고비라고 해서 비만 치료제 승인에 대한 부분이 나왔죠. 그래서 새로운 시대가 왔다, 아, 라는 대목. 예. 그래서 당뇨병 치료에 쓰이던 세마글루타이트라는 약물이 고용, 약물의 고용량 주사제 버전이다. 일주일에 한 번 놓는 주사제고 혈당 조절에 요, 효과가 있는 약물 용량을 높여서 비만 치료에 투입한다는 것이다. 아, 그래서 이 이제 결과가 획기적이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환자들의 평균 자기 체중의 십오 퍼센트가 빠졌다. 아, 그래서 기존 치료제는 이제 오에서 구 퍼센트인데 십오 퍼센트면 월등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자기 체중이 이십 퍼센트까지 줄었다. 아, 그래서 백 킬로그램인 사람이 팔십 킬로그램가 된 거고, 팔십 킬로그램는 육십 킬로그램가 된 거고, 당뇨병, 어, 어, 지금 고혈압, 고지혈증 모두 개선되는, 어, 지금 효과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지금 요거에 대한 부분들인데, 어, 지금, 어, 이르면 내년 후반기 국내 도입될 연-, 전망이다. 요게 중요하죠. 예. 그래서 주사로 쌀, 살 빠진 희망의 여지가 생겼다라는 부분들, 예. 물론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죠. 어, 하지만 이런 또 희망이 있다라는 대목, 예. 어찌됐거나 이 회사 굉장히 지금 이슈가 크겠다라는 부분들, 예. 요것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셀트리온 관련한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어, 오늘 나온 기사죠. 예. 셀트리온 주가 언제 올라요? 어, 이런 얘기가 막 나올 텐데, 일단은 지금 보시면 변이 타깃 항체 칵테일 아이엔디 준비. 그래서 이 변이가 왜 중요하냐? 아, 결국은 지금, 어, 지금 변이에 대한 부분들, 요거에 대한 우점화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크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신규 확진이 뭐 이천 명이라고 보고 지금 세 달, 예, 두세 달 계속 넘어가고 있다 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그 구십팔 퍼센트가 변이, 지금 델타 변이에 대한 이슈죠. 그래서 오리지널보다 변이를 잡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렉키로나 항체 칵테일 요법 아이엔디 준비 중이다. 아, 구월 말 델타 변이 환자 대상 렉키로나 효능 분석 결과 확보에 대한 부분, 예, 확보. 예. 그래서 지금 김민수 부장이, 예, 지금, 예, 글로벌 바이오 컨퍼런스 지비씨에서 발표를 했죠. 어, 그래서 요거에 대한 데이터가, 아, 지금 이제 구월 말이니까 추석 끝나고 나올 것이다. 그래서 추석 선물을 제대로 줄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온갖 관심이 가고 있고, 예, 지금 이게 사십만 원까지 갔다가 너무나도 말도 안 되게 지금 빠졌는데, 이거에 대한 부분들, 예, 굉장히 기대가 있다. 아, 그래서 아이엔디를 준비 중이다. 아, 일단은 일정은 안 나왔고요. 그래서 렉키로나의 개발 과정과 남아공 베타 변이, 브라질, 인도, 그래서 지금 메이저급이라고 하는 그, 그 변이에 대한 부분들 효능평가 비임상 결과 등을 발표를 했다. 아, 그래서 중화능 평가 시험에서 렉키로나는, 예, 감소를 보였고, 어, 지금 좋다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일단은 흡입형에 대한 부분들이 빨리 나와서, 어, 재택 치료에 대한 부분들 시대를 좀 열어주면은 위드 코로나가 좀 안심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아, 물론 백신을 맞는다라고 해서 싱가포르, 어, 이스라엘 사례처럼 완전하게 대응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대의 백신은 뭐다? 마스크, 예, 거리두기밖에 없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각자가 챙겨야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 쥐 실험이죠. 예, 유의미한 체중 감소 방어 효과가 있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모든 렉키로나 투여군은 바이러스 육 일 차에 생존율 백 퍼센트를 보였으며 어, 비강 및 폐내 변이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았다. 아, 그래서 일단 글로벌 데이터가 있으니까 깔끔한 거예요. 어, 또 이제 이엠에이 승인은 이거 지금 안 나겠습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예, 그래서 뭐 나온다라고 보고, 어, 일단 흡입형에 대한 부분들 속도가 좀 빨라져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리제네론 팔리는 거 보면은 어, 지금 오전에 또 안내드린 것처럼 수요가 어, 지금 넘친다, 아, 폭발적이다라는 부분들, 영국도 그렇고 어, 지금 미국도 그렇고 추가적으로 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레, 리제네론 굉장히 주가 흐름이 좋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이엠에이 승인이 빨리 나와야 된다. 아, 일단 이 걸림돌이 있는데 삼 사 합병과 승계에 대한 부분이 깔끔하게 나와야 돼요. 예, 그러면 좀 시원하게, 예, 뭔가 좀 적극적으로 좀 나와주지 않겠습니까? 어느 정도 이제 홀가분하게 갈 수 있는데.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 왔다. 아, 그래서 지금 앞으로 구월부터 나머지 이제 기간 동안, 아, 지금 한 십이월 정도까지, 길게는 지금 한 내년 정도까지, 예, 지금부터 굉장히 지금 추가 동력이, 예, 센 게 나오지 않을까. 아, 그래서 거의 밥이 다 돼 간다. 아, 다 됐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뚜껑 열기 직전이다. 아, 그래 보이는 대목, 예, 요 대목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